안녕하세요, Rebirth입니다. 오늘은 초합금혼 두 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어릴 적에 약간 이 대철이는 신비에 쌓여있는 로봇이었어요. 소년 잡지에 그 광고가 실려있던 적이 있었는데 그 관련 메카 비행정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저가형 프라모델을 만든 적이 있거든요. 근데 로봇 형태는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좀 항상 궁금증에 있던 그런 로봇이었습니다. 지금 대철인 17하고 형제 로봇이죠. 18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대철이는 다들 이제 아시다시피 오래전에 초합금혼으로 발매가 됐었죠. 이렇게 전동식으로 해서 가변이 되는 모델이었는데 이렇게 비행 요새로 변형하는 모델이 있었습니다. 근데 모터 방식이 좀 쉽게 고장이 났어요. 몇 번 작동하다가 이제 고장이 나서 안 되는 그런 형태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그 자동 변형 방식을 버리고 관절 움직임이라든지 디테일을 조금 더 보강해서 새롭게 발매를 했습니다. 대철이는 아무래도 조금 옛날 로봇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좋아하시는 연령대가 대부분 그 한 50 이상 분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조작감도 조금 간단하게, 그리고 뭔가 좀 스트레스 없이 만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완성도로 나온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박스 뒷면에 그 제품 정보가 거의 실려 있는데요. 여기 작은 메카, 제가 어릴 때 이거하고 뭐 또 다른 거 하나 100원짜리 프라모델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메카가 이 발 부분에 열리면서 수납이 되기도 하고, 비행정 윗부분에 이렇게 항공모함에서 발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디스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변신 전동 기믹을 뺀 대신에 여기 가운데 복부 부분에 음성 기믹을 넣어줬죠. 그리고 대철인 최대 무기인 그라비톤, 여기 복부하고 다리 부분에 수납이 되면서 그걸 재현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내부에는 blister 박스로 되어 있네요. 대철인 이렇게 다리를 살짝 벌린 자세로 되어 있고요. 각 메카들이 이렇게 작은 곳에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펼쳐진 손하고 음성 기믹, 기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구성은 좀 간단하게 되어 있죠. 작은 부품들이 많이 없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매뉴얼 대철인 17, 여기 조그만 이 조종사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팔 벌리면서 으아 하고 있는 듯한 이 느낌이 있고요. 역시 초합금혼답게 이제 설계 당시에 어떤 그런 디자인, 이 그림이 많이 있죠. 이 다리가 굉장히 크게 보이고 위로 갈수록 조금 작아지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대철인은 이 제품이 그래도 은연중에 많이 좀 발매가 됐어요. 여러 가지로 발매가 돼서 좀 다양한 제품을 만날 수도 있었습니다. 대철인 그 제조 과정이네요. 이렇게 멋진 일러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초합금혼은 이 설명서 안에 요 그림 보는 맛도 좀 쏠쏠하죠. 이렇게 되어 있고, 구성품은 뭐 초합금혼 치고는 굉장히 심플한 그런 구성입니다. 변형 방법이 되어 있고요. 여기만 딱 봐도 벌써 그 관절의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네요. 어깨 관절을 어떻게 써서 이렇게 옆으로 팔이 쭉 벌려지는지 그런 것들 나와 있고요. 이게 고장이 나서 못 움직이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전동 기믹을 빼고 가동 범위를 넓히고 그렇게 변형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매뉴얼은 되어 있고요. 여기에 Pre-order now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철인 그 18호인데 요건 일반 구매가 아니고 이 pre-order 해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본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좀 직각적인 디자인이 많죠. 이렇게 좀 반듯반듯하게 생긴 그런 디자인인 것 같고요. 곡선은 많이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여기 팔 부분에 이런 거 좀 동그란 모양이고요. 대략적으로는 직각이 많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머리 부분은 이렇게 좀 뾰족한 그런 모양이죠. 도색의 느낌도 이제 메탈릭 도색을 조금 채용을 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메탈릭 그 블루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 노란색, 빨간색, 원색과 파란색 해서 되게 시안성을 확 들어오는 그런 로봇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차렷 자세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자, 어깨 부분도 여기 이 라인에 지금 맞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는 어깨가 이 위쪽으로 끝까지 안 올라옵니다. 자, 어깨 관절을 놀리고 싶으실 때는 이걸 위로 이렇게 슬라이드 해주시면, 자, 팔을 이렇게 옆쪽까지 비약적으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 요 정도까지만 가능하고요. 이런 것도 이 어깨 관절을 어떻게 늘릴까 하고 좀 생각을 했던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관절은 라체처럼 착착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서 흔들거림, 좀 낙지하고는 좀 거리가 먼 예방이 될 수 있는 그런 관절인 것 같고요. 당연하게도 여기 예전에는 이게 그냥 직각으로만 움직였었거든요. 근데 이 안쪽에 관절 하나 더 넣어서 골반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발목 부분도 더 이렇게 아래쪽으로 늘려줘서 이런 식으로 다리 쩍벌 느낌 해줄 수 있고요. 대철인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제품은 아마 요게 최초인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액션 토이즈인가요? 거기서 한번 리뷰했던 것도 비슷하게 움직이긴 하는데 이 반다이 쪽의 움직임이 저는 조금 더 정갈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하고 눈의 형태는 좀 되게 아날로그처럼 이렇게 전자계기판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대철인 머리 부분의 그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전자 로봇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여기 이마 부분에 특히 안테나처럼 이렇게 형태가 되어 있고, 눈은 여러가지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옛날에 TV 지직거릴 때 그런 느낌처럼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는 콧날도 되어 있고 입은 마스크처럼 되어 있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뒷부분에는 더 전자 느낌이 이렇게 된 약간 스테인드 글라스 느낌이 들죠. 그 도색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메탈릭 느낌 쫙 나면서 상당히 섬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고 등 쪽에 이런 디테일, 지금 날개라든지 이런 안테나가 다 접힌 상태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흰색으로 해석하는 부분들도 있고 은색으로 이렇게 설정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좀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의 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laughs> 되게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옛날에 약간 좀 전대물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복부 부분에 대철인 최대 무기, 여기 발사하는 장치가 개폐가 되고요. 다리 부분은 딱히 어떤 스위치가 없어서 여실 때는 이쪽을 꾹 눌러주시면 반대쪽까지 이렇게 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딱 봐도 약간 아날로그적인 느낌이 들죠. 이렇게 막 기판들처럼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이쪽을 여시려면 반대쪽을 눌러서 틈을 만들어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무기 발사하는 장면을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제 메카를 수납할 수 있고요. 마바론도 좀 이런 식으로 메카가 수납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관절 부위는 여기에서 이것도 역시나 이 안쪽으로 구부려져서 더 극대화되게 이런 식까지 거의 뭐 앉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발목도 변형 때문에 발목의 요 가동 범위도 굉장히 많아요. 거의 그냥 이렇게 꿇어 앉는 정도의 느낌까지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리 부분 여기가 이제 합금으로 되어 있네요. 몸통 요쪽도 합금 되어 있고요. 그래도 그나마 초합금 느낌이 좀 나는 로봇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골반 안쪽에 다리, 여기도 회전이 가능해서 다리를 더 이렇게 확대해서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부착되는 사운드 장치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 나는 부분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양쪽에 버튼이 하나씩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그 배터리 교체하는 부분 되어 있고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일단 전원 스위치를 올려주시면요, 점등이 되면서 칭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대철인 여기 가슴판 있죠? 여기가 이렇게 올려집니다. 올리실 때 얼굴 부분에 그 상처가 안 나도록 조심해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카세트 넣는 것처럼 딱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이쪽 부분을 최대한 잘 벌려주시고 이렇게 꼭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찰칵 됐죠? 자, 눈 부분이 어떤 변화가 있나 볼게요. 여기 원래 이게 그라비톤 발사할 때 나는 그 음인데 가슴을 딱 개폐를 해놓고, 자, 이 양옆에 스위치를 눌러봅니다. 이거 표현 방법 이거 멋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볼까요? 눈 부분 잘 봐주세요. 이 대철인이라는 로봇이 말은 못하거든요. 거의 그냥 쿠징칭칭칭 쭝쭝쭝쭝 이런 느낌으로 자기 의사 표현을 합니다. 눈 색깔하고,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스위치를 눌러보면요. 징징징징징 소리가 나죠. 자, 눈에 진짜 요게 그 도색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 불빛으로 색깔이 여러 가지 나온다는 게 진짜 이런 그 깨알 같은 디테일이 있네요. 이게 특촬물이잖아요. 특촬물인데 극중에서는 이거보다는 약간 더 통통한 느낌의 로봇으로 나옵니다. 이건 이제 관절 같은 거 이런 걸 늘려주다 보니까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의 그런 대철인을 볼 수 있는 것 같으네요. 그래도 이 몸통이라든지 이런 그 라인에서 느껴지는 약간 묵직함 이런 건 그래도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비행 모드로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비행 모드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 거대한 거구가 하늘을 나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변형이란 또 재미를 줘서 아이들이 재미있는 상상을 또 할 수 있는 여지를 줬죠. 일단 차렷 자세로 다 만들어 주시고요. 어깨 부분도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가슴판을 이렇게 열어줍니다. 열어주시고 이 사운드 기믹 이거는 다시 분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옆구리에 있는 이 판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접어주셔야 이제 그 팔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거든요. 이것도 순서가 있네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해주셔야 좁게 잘 접혀집니다. 그리고 팔 부분은 직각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주먹은 여기서 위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반대쪽도 직각으로 해주시고 주먹 부분을 이렇게 위쪽으로 딱 꺾어 주십니다. 꺾어서 그 상태로 가슴 안쪽으로 이렇게 주먹을 좀 잘 정리해 놓으셔야 서로 부딪히지 않고 이렇게 잘 수납이 될 것 같아요. 자, 예전에는 여기까지도 다 전동으로 자동으로 변형이 됐었죠. 그 다음에 여기를 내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머리 부분은 눌러주시면 이렇게 눈이 없어지면서 머리가 딱 줄어들게 됩니다. 뒷부분의 변형은 거의 없어요. 거의 동일하고요. 이 앞쪽에서만 변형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세워지고 줄어들고 다시 세워져서 이런 식으로. 이 머리 부분 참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네요. 만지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리 부분, 이쪽에 고정 스토퍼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걸 밖으로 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부품을 밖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반대쪽에 이제 끼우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잘 결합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는 뭐 쉽습니다. 여기 골반 부분을 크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최대한 길게 이렇게 빼주시고요. 아까 여기 이 부분 이렇게 해서 관절을 안으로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이 뒷부분에 또 이 디테일이 있네요. 뭔가 분사구처럼. 가슴 끝까지 붙여주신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이 무릎이 아니고 여기 발바닥 부분을 빼주셔야 최종적으로 다 꺾여집니다. 이 정도 이 홈이 이제 생기게 되죠. 그래서 완벽하게 가슴 쪽에 다리를 붙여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 아직도 조금 남았네요. 끝까지 이렇게 꺾어주고요. 자, 여기 발을 꺾어주시고 이제 앞쪽으로 자, 이 부분 발바닥을 앞쪽으로 옮겨주신 다음에 그대로 끝까지 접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1단, 2단, 3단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뭐 비행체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너무 육중해 보이죠. 뚱뚱해 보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새 같은 느낌의 이렇게 대철인 변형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무릎을 꿇으면서 허리를 숙여주면 변신 끝 되는 이런 느낌으로 변형이 되죠. 그리고 여기 안테나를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안테나 같은 이런 디테일도 참 좋네요. 좌우 대칭이 아니고 이쪽에는 뭔가 다른 빨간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시그콘 Z, 작지만 굉장히 디테일한 디자인도 참 예뻐요. 이렇게 그냥 색감 배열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아랫부분에 동그란 부분 이용해서 여기다가 딱 출격 대기 하는 것처럼 해주시고요. 자, 서브머신도 요거 자동차에서 지금 헬기 모양으로 변한 거거든요. 변형은 되진 않지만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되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느낌 자체가 커다란 미니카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또 메카를 다시 분리해서 이번에 날개를 여기 딱 겹쳐지게끔 딱 되어 있습니다. 날개가 딱 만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조금 더 비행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해서 비행하는 그런 장면. 아까 매뉴얼에 이 장면이 잠깐 나와 있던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 있네요. 거대한 이 몸체를 이끌고 비행하는 장면이죠. 그리고 여기 두더지 같은 이 메카. 요즘은 도색은 대부분 다 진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부분까지도 잘 묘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서브머신. 자, 요번에는 이 헬리콥터 날개도 들어가고 안쪽으로 날개도 접혀서 이제 이게 3륜차였군요. 밑에 바퀴가 살짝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바닥 부분에 이렇게 수납이 됩니다. 이런 고전 완구는 또 아기자기한 이런 설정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면에서 보니까 안테나가 좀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느껴지네요. 여기가. 근데 되게 취약할 것 같아요. 공격받으면 제일 먼저 망가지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어깨에 요런 느낌도 참 괜찮네요. 그리고 형제 로버트, 그 이름은 18. 이름 조심해야 됩니다. 18호입니다. 18호. 18이라고 이렇게 불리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그 메탈 느낌이라서 철인이라는 이름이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로봇일 것 같아요. 뒷부분 거의 그냥 강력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특이한 어떤 꾸밈 이런 게 없어가지고 굉장히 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등의 부스터로 비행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무릎 앉아 자세까지도 가능합니다. 다리 관절, 골반 관절 이렇게 늘려줘가지고 관절의 폭을 훨씬 높였고요. 디자인이 좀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이런 좀 정감 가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대철인을 좀 꼼짝 못하게 가두는 여기 그 면류관 같은 그런 이런 무기를 또 갖고 있나 봅니다. 자, 대철인과 마찬가지로 가슴이 확장되면서 이제 커다란 이렇게 무기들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8호 구성입니다. 이렇게 손도 주먹 진 손, 편손 되어 있고요. 이게 비행 유닛이거든요. 날개 같은 건데 날개를 핀 상태와 좀 날개가 줄어든 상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대철인 머리에 씌워주는 무기 들어있고요. 자, 18호의 감상, 첫 느낌 매우 가볍답니다. 합금이 어디 쓰인 건지 발에 좀 있나요? 거의 그냥 플라스틱 같아요. 건프라 잡는 느낌입니다. 요건 좀 만져보시면 약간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합금의 이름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정말 발 부분 여기만 좀 약간 쇠가 되어 있고 이게 너무 가볍네요, 진짜로. 자, 여기 가슴에는 특징적인 18 자기 번호가 되어 있고 복부의 디자인이 좀 특이하네요. 복부에 뭔가를 좀 이야기를 담은 것 같고요. 이런데도 뭔가 이 좀 날카로운 면 이런 것들이 있어서 조금 공격성 로봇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얼굴은 착하게 생겼어요. 눈도 커다랗게 동그랗게 되어 있고 여기는 대철인과 마찬가지로 뭔가 안테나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의 로봇인 것 같아요. 골반 부분 이렇게 확장돼 가지고 여기 반절이 전체가 쑥 내려오네요. 그래서 상당 부분 넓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팔 부분도 이렇게 해서 늘어나서 조금 더 가동 범위를 줄 수 있고요. 아마 이 정도까지 길게 빠집니다. 반대쪽하고 보시면 이 정도. 반다이답게 이런 주먹의 이런 느낌 표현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가슴 부분 이렇게 개폐를 해주시면 가지고 노시는 분은 아마 이 연령대를 보면 많지 않고 그냥 딱 세워놓고 포즈 정도 취하시는 그런 느낌. 그렇지만 도색이 굉장히 합금스러운 느낌은 되게 많이 줍니다. 그냥 봤을 땐 되게 무거울 것 같아요. 합금이 많이 쓰여질 것 같습니다. 요 안에 도색이라든지 이런 퀄리티는 상당히 좋네요. 달아주고요. 날개가 있는 로봇은 날개를 또 달아줘야 또 완성체처럼 보이죠. 이렇게. 자석이 되어 있나요? 왜 이렇게 잘 살짝 착 달라붙는 느낌이 드네요. 자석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서 되게 볼륨감이 좀 많이 느껴지네요. 빛을 받아서 그런지 더욱 더 동글동글하게 쇠처럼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철인 28호 네이키드 버전하고 같이 한번 세어봤는데요. 크기가 비슷하죠. 비슷하고 설정상으로는 대철인이 훨씬 클 겁니다. 근데 제품에서는 좀 이런 비슷한 사이즈로 나왔고요. 그리고 또 철인이라는 이름을 들고 나온 로봇이기 때문에 뭔가 좀 동질감이나 이런 것도 있어서 제가 같이 한번 세어봤습니다. 제품 자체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거는 보너스 같은 느낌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제품적으로는 조금 가볍다 이런 느낌도 또 없잖아 있긴 합니다. 그래도 그때 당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자인에 좀 묵직하고 뭔가 기계지만 인간미가 있는 그런 약간 디자인의 로봇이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오랜만에 또 제품화돼서 이렇게 만져볼 수 있는 철인이라서 오늘 또 소개를 해봤습니다. 초합금혼이 자주 등장하지 않죠. 요즘에 다른 메이커들도 많아지고 메이커에서 굉장히 좋은 기술로 이렇게 내지만, 그래도 초합금혼이 또 나오면 그만큼 기대를 하고 이렇게 좀 다시 사볼까 하는 그런 또 마음을 가져보는 제품군이 아닐까 합니다. 자, 오늘 또 벌써 금요일이니까요. 주말 준비 잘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